TOP7 현역가왕2의 실제 수상 순위가 공개됐다. 박서진이 1억 원의 상금을 거머쥔 가운데 진해성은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지난 몇 달간 펼쳐진 현역가왕 2 시즌은 그야말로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다. 이번 시즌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각 아티스트들이 자신만의 음악 세계와 감성을 담아내며 관객과 소통하는 장으로 자리매김했다. 무대 위에서는 전통 트로트의 깊은 맛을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 감각과 독창적인 시도가 돋보였으며 그 결과 열정적인 경쟁 속에서 탑7 자리가 확정되었다. 오늘 우리는 그 화려한 무대를 장식한 7 아티스트의 이야기와 그들이 무대 위에서 선보인 개성 넘치는 퍼포먼스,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그들의 음악 여정을 자세히 들여다보고자 한다. 따스한 감성을 품은 목소리, 강문경의 무대 이야기. 먼저 이번 시즌의 무대를 조용하지만 강렬한 감동으로 물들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티스트는 바로 강문경이다. 그녀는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진솔한 감정 전달에 집중하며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담아내듯 섬세하게 표현하는 모습을 선보였다. 강문경의 목소리에는 따뜻한 위로와 함께 깊은 슬픔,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가 함께 깃들어 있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관객들은 마치 오래된 친구와 대화를 나누는 듯한 편안함을 느꼈고, 그녀의 음악은 듣는 이들로 하여금 잊고 지냈던 감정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강문경은 이번 시즌에서 특별한 혜택으로 대형 음악 프로그램의 고정 출연권을 얻게 되었는데, 이를 통해 그녀는 앞으로 더욱 다양한 무대에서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널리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 그녀의 따뜻한 음색과 진심이 담긴 창법은 앞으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신예의 강렬한 도전, 최수호의 미래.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아티스트는 젊은 에너지를 무대로 풀어낸 최수호이다. 그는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와 독특한 감성으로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최수호는 기존의 전통 트로트 스타일을 단순히 답습하지 않고 자신만의 색다른 해석과 젊은 감각을 더해 새로운 트로트의 모델을 제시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부드러움과 동시에 파워풀함이 공존하며 각 곡마다 뚜렷한 개성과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는 것이 인상적이었다. 이번 시즌 경연에서 최수호는 신예답지 않은 차분하면서도 안정적인 가창력을 선보이며 미래의 트로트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입증했다. 그가 받은 특별 혜택 중 하나는 싱글 앨범 제작 지원이다. 이를 통해 최수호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담은 새로운 곡을 발표할 기회를 얻게 되었고, 전문 트레이닝과 프로모션 지원을 받아 앞으로 더 폭넓은 무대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기대하게 만든다. 그의 도전 정신과 혁신적인 시도는 차세대 트로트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다채로운 음악 세계를 선보인 김준수의 변신. 그동안 아이돌 출신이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트로트 씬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한 김준수 역시 이번 시즌에서 빛나는 존재감을 보여주었다. 그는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달리 아이돌과 뮤지컬 등 다양한 장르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독특한 스타일을 선보였다. 김준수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극적인 연출과 섬세한 감정 표현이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목소리는 감미로움과 동시에 강렬한 에너지를 내뿜으며 각 곡마다 변화하는 감정선을 자연스럽게 표현해냈다. 이번 시즌에서는 드라마 OST 참여와 단독 팬미팅 개최라는 특별한 혜택이 그에게 주어졌는데, 이를 통해 김준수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시장에서 자신만의 영역을 넓혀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하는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음악적 변화와 도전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전통의 숨결과 현대적 감각을 아우른 신승태의 도전. 전통 음악의 깊은 멋과 현대 트로트의 감각을 절묘하게 융합한 신승태는 이번 시즌에서 또 다른 색다른 무대를 선보이며 눈길을 끌었다. 그는 국악의 정취와 트로트의 감성을 결합한 독창적인 스타일로 관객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했다. 신승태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재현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새로운 음악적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도전 그 자체였다. 그가 선보인 무대에서는 고전적인 국악 창법이 현대 트로트의 리듬과 만나면서 전통 가요의 아름다움과 현대 음악의 신선함이 한데 어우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이러한 독특한 시도는 심사위원들과 대중 모두에게 신선한 감동을 주었으며 신승태는 이번 시즌에서 전통가요 리메이크 프로젝트 참여라는 특별한 기회를 얻게 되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그는 한국의 명곡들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전통의 가치를 재조명하는 데 기여할 예정이다. 그의 독창적인 음악적 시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뮤지컬 감성과 트로트의 만남, 에녹의 무대. 뮤지컬 배우로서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에녹은 이번 시즌 무대에서 트로트와 뮤지컬의 경계를 허무는 독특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연기와 감정을 한데 녹여내며 한편의 극을 완성하는 듯한 몰입감 있는 무대를 펼쳤다. 에녹의 무대는 언제나 극적인 연출과 섬세한 감정 표현이 돋보였으며 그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마치 한편의 뮤지컬 작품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이번 시즌에서는 에녹에게 뮤지컬 OST 주곡 참여와 패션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모델 계약이라는 특별 혜택이 주어졌다. 이 혜택들은 에녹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다채로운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음을 입증해준다.
그의 감성적 보이스와 무대 매너는 앞으로도 트로트와 뮤지컬 두 영역에서 모두 빛날 것으로 보이며 레녹의 미래는 그 어느 때보다도 밝게 빛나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자신만의 독창적인 무대 연출과 감동적인 음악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다. 정통 트로트의 귀재, 진해성의 깊은 울림. 트로트 본연의 감성과 진정성을 그대로 담아낸 진해성은 이번 시즌 무대에서 고전 트로트의 매력을 온전히 재현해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무대는 과도한 기교나 화려한 효과보다는 오랜 시간 쌓아온 음악적 내공과 진솔한 가창력으로 이루어진 순수한 감동의 향연이었다. 진해성의 노래는 마치 한편의 서사시처럼 그 속에 담긴 깊은 애정과 진심이 듣는 이들에게 전달되었으며 그의 목소리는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를 형성해냈다. 무대 위에서 진해성은 불필요한 장식 없이 오로지 음악 본연의 아름다움을 전달하는 데 집중했으며 그가 선보인 한 곡 한 곡은 정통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는 귀한 순간들이었다. 이번 시즌 경연에서 진해성은 해외 음악 페스티벌 초청 공연과 스페셜 앨범 제작 지원이라는 큰 혜택을 받으며 국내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도 한국 트로트의 가치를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 그의 새로운 앨범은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극대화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많은 이들에게 또 다른 감동의 선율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정상에 오른 박서진. 그리고 이번 시즌 최고의 영예를 안은 아티스트는 단연 박서진이다. 박서진은 경연 내내 자신만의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과 다채로운 음악적 표현으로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압도하며 그 어떤 경쟁자보다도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연주하는 것을 넘어 장구와 국악의 전통적 리듬과 트로트의 현대적 에너지가 결합된 혁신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박서진은 관객과 함께 호흡하며 한편의 축제와도 같은 열기를 만들어내었고 그 결과로 1억 원에 달하는 상금과 함께 국내외 단독 콘서트 투어, 맞춤형 우승곡 제작 등 다양한 혜택을 획득하며 정상의 자리를 확고히 했다. 그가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경연의 승리를 넘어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강렬한 에너지와 소울풀한 목소리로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를 넘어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예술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그의 앞으로의 활동은 국내외 팬들에게 큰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각 아티스트가 남긴 무대의 흔적과 앞으로의 도전.
현역가왕 2 시즌은 단순히 순위를 매기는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서 각 아티스트가 자신만의 음악적 철학과 이야기를 무대에 담아내며 대중과 깊이 소통하는 장이었다. 이번 시즌에서 선보인 탑7 아티스트들은 각기 다른 배경과 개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모두가 한 가지 공통된 열정을 공유하고 있었다. 그 열정은 바로 트로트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과 이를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자 하는 진심 어린 노력에서 비롯되었다. 강문경은 따스한 감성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대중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녀가 앞으로 참여할 다양한 대형 음악 프로그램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팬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최수호는 젊은 에너지와 창의적인 해석으로 전통 트로트의 틀을 깨고 새로운 방향을 제시함으로써 차세대 트로트의 주역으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마쳤다. 김준수는 다채로운 음악적 경험과 아이돌 출신의 유연한 스타일로 기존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도 성공하며 앞으로의 음악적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임을 입증했다. 신승태는 국악의 전통미와 트로트의 현대적 감각을 융합한 독창적인 스타일로 무대의 경계를 허물었고, 에녹은 뮤지컬적 연출력과 극적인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무대를 선사하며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정통 트로트의 귀재 진해성은 깊은 울림과 진정성을 담은 목소리로 국내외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마지막으로 박서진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신명나는 퍼포먼스로 최고 영예를 거머쥐며 앞으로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리더로서 그 입지를 굳건히 했다. 이렇듯 이번 시즌 현역가왕 2는 각기 다른 개성과 무대를 선보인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 다른 음악적 색깔을 뽐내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 음악이라는 공통된 언어로 대중과 소통하며 그 속에 담긴 인간미와 감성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소중한 시간이었기에 이번 시즌은 많은 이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특별한 순간으로 자리 잡았다. 무대 뒤에 숨은 노력과 열정의 기록. 현역가왕 2의 성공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난 순간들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각 아티스트들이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 수많은 밤낮의 연습과 무수한 도전, 그리고 실패를 극복한 끝에 쌓아온 노력의 결과물이었다. 그들은 모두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도전해왔으며 이번 시즌 경연은 그런 그들의 열정과 헌신이 한눈에 드러나는 무대가 되었다. 특히 무대 뒤에서는 각 아티스트들이 자신만의 색깔을 찾기 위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감행하였고 그 과정에서 서로 다른 장르와 스타일이 융합되는 독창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냈다. 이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한편의 예술 작품과도 같은 무대를 만들어내는 데 큰 역할을 했으며 관객들로 하여금 음악의 다채로운 매력을 새롭게 인식하게 만들었다. 앞으로 펼쳐질 음악 여정에 대한 기대.
각 아티스트들이 이번 시즌 현역가왕 2를 통해 얻게 된 성과와 혜택은 앞으로 그들의 음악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강문경은 대형 음악 프로그램 고정 출연을 통해 보다 다양한 무대에서 감동적인 노래를 선보일 예정이며, 최수호는 싱글 앨범 제작 지원과 전문 트레이닝을 통해 자신만의 독자적인 음악 세계를 더욱 공고히 할 준비를 하고 있다. 김준수는 드라마 OST와 팬미팅을 시작으로 아이돌 출신의 장점을 십분 발휘하여 트로트 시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활약할 기반을 마련해 나갈 것이다. 신승태는 전통가요 리메이크 프로젝트를 통해 한국의 명곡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국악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계속해 나갈 것이고, 에녹은 뮤지컬 OST 참여와 브랜드 모델 계약을 바탕으로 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독보적인 이미지를 확립해 나갈 전망이다. 정통 트로트의 진수를 선보인 진해성은 해외 음악 페스티벌 초청 공연과 스페셜 앨범 제작 지원으로 국내외에서 트로트의 위상을 한층 더 끌어올릴 준비를 마쳤으며, 마지막으로 박서진은 단독 콘서트 투어와 맞춤형 우승곡 제작을 통해 그의 리더십과 음악적 완성도를 세계 무대에 알리게 될 것이다. 이처럼 각 아티스트들은 이번 현역가왕 2를 통해 자신들만의 음악적 색깔과 무대 매너를 재확인하며 앞으로 펼쳐질 음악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그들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통해 트로트 음악의 경계를 넓혀갈지, 또 어떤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한국 음악의 가치를 세계에 알릴지 귀추가 주목된다. 결론, 음악이 전하는 감동과 내일의 약속. 현역가왕 2 시즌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경연을 넘어 음악이 사람들의 삶에 미치는 깊은 영향과 감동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 이번 시즌에서 탑7 자리에 오른 아티스트들은 각자 자신만의 방식으로 음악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무대 위에 쏟아 부었으며, 그 결과 단순한 승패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박서진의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1억 원에 달하는 상금, 그리고 그가 앞으로 펼칠 국내외 단독 콘서트 투어와 맞춤형 우승곡 제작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결과를 넘어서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과도 같은 의미를 지닌다. 동시에 강문경, 최수호, 김준수, 신승태, 에녹, 진해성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보여준 무대는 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우리 삶 속 깊은 감동과 희망을 전하는 힘이 있음을 증명해 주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이들이 앞으로 펼칠 음악적 도전과 혁신, 그리고 대중과 소통하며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들을 기대하며 다시 한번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다. 각 아티스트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만들어갈 음악의 내일은 분명 우리 모두에게 큰 위로와 감동, 그리고 새로운 희망을 선사할 것이다.
앞으로 이들이 보여줄 무대 위의 열정과 창의적인 도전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결과물을 넘어 한 세대의 음악 문화에 깊은 발자취를 남기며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함께 내일에 대한 기대감을 안겨줄 것이다. 그들이 앞으로 펼칠 음악 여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가고 있으며 우리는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서 감동과 놀라움을 함께 나누게 될 것이다. 이번 현역가왕 2 시즌은 그렇게 각자의 개성과 열정을 담아낸 탑7 아티스트들이 서로 다른 길을 걸어가면서도 하나의 공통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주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음악이라는 언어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잇고 서로 다른 삶의 이야기를 하나로 묶어주는 소중한 연결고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준다. 마지막으로 이번 시즌에 참가한 모든 아티스트들에게 진심 어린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 그들이 걸어갈 새로운 무대와 음악 여정에 대한 무한한 응원과 기대를 전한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현역가왕 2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음악이 주는 진정한 감동과 위로, 그리고 내일에 대한 희망을 선사한 소중한 문화적 이벤트였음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 우리 모두는 앞으로 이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의 한 페이지를 함께 써 나갈 것이며 그들이 선보일 한음 한음, 한 소절 한 소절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오래도록 울림을 남기기를 바란다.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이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희망을 전해줄 것이다. 오늘 밤 무대 위에서 눈부신 열정과 감동을 선사한 탑7 아티스트들의 이야기는 그저 시작에 불과하다. 그들이 앞으로 펼칠 새로운 도전과 혁신, 그리고 음악을 통한 소통의 힘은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주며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다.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와 박수갈채 속에서 이들의 음악은 앞으로도 끊임없이 발전해 나갈 것이며 우리 모두는 그 변화의 순간순간을 함께 목격하게 될 것이다. 이처럼 현역가왕 2는 각 아티스트가 자신만의 색깔과 열정을 담아낸 무대 위에서 음악이 사람들에게 전하는 감동과 희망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이번 시즌에 함께한 모든 아티스트들의 헌신과 열정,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낸 멋진 순간들이 오랫동안 기억되기를 바라며 우리는 그들이 앞으로 걸어갈 음악 여정에 대한 기대와 응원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이제 우리의 귀를 통해 전해지는 한음 한음의 감동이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울림으로 남아 매 순간의 삶에 작은 위로와 희망을 불어넣어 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무리하고자 한다.
음악이 가진 힘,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열정과 진심은 언제나 우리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고 내일을 향한 도전을 가능하게 한다. 오늘 무대 위에서 한 목소리 한 목소리가 만들어낸 감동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전해지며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는 데 큰 밑거름이 될 것이다. 각 아티스트들이 남긴 오늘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내일은 더 나을 것이라는 믿음과 희망을 심어주었다. 이들의 열정과 도전이 앞으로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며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음악의 미래를 열어갈 것이라는 믿음 아래 우리는 이 자랑스러운 순간들을 함께 기억할 것이다.